오늘 소개할 영화는 72세의 팔팔한 열정 넘치는 짐승남 할배의 대색적인 코미디 영화입니다. 지금 자신의 아내와 사별을 합니다. 아내와 사별로 여행을 떠나려 하는데, 결혼식 준비하느라 바쁜 손자 제이슨은 러너가 취소되었다는 핑계로 굳이 여행에 데리고 가려 합니다. 혼자 제이슨이 할아버지 집에 도착하니 할아버지는 혈기왕성하게 자기 위로 중에 있었죠. 출발 전부터 손주에게 짱짱한 몸매를 과시하며 이들의 여행을 시작합니다. 핑크 차량 귀엽네요. 남자는 핑크죠. 손자는 아버지 회사에서 변호사로 일을 하고 있고 아버지가 주선해준 정략 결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말을 걸어오는데 보통 이러면 사람 얼굴을 쳐다볼텐데 일만 하는 제서는 상대가 누군지 관심이 없나 봅니다. 그대로 바값은 스틸 당하고 바값을 달라는 캡틴 큐 아줌마 제이슨은 상황 파악을 하고 뒤쫓아가 보니 그녀는 학창 시절에 알고 지내던 여사친이었네요. 사회성을 책에서 배운 공부밖에 몰랐던 손자 제이슨 이런 상황이 돼서야 샤디아를 알아봅니다. 젊은 여자를 보더니 멀서 다가오는 발베 딕 똥침을 적중시키며 손자의 똥꼬는 함락되고 할아버지는 연이어 대학교수 드립을 치기 시작합니다. 오낚였나요 Actually, I am professor. 교수를 사칭하며 그들은 잠시 후 해변에서 만나기로 하고 헤어지는데 s 은그 틈을 못 참고 또 작업을 겁니다. 아니 아니 뭐 Beach with 거이 o c 는청 r Thanks for lunch. 입니다 d g o 정상 많은 색드립이 편집 g 으니질 to 입담 같은 색드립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영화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알베딕은 주옥 같은 명 대사를 날려주며 작업의 정석을 보여주는데. 손자와 손발이 맞지 않아. 작업은 날아가고 다른 곳으로 목적지를 향하게 됩다 because your wife just died. <목소리> 그렇게 딕은 못 먹었던 떡을 먹고 싶어 했는데 손자는 떡을 먹고 싶어하는 할아버지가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때 르노로부터 눈을 밝게 해주는 사진 한 장이 전송되고 이들은 목적지를 변경합니다 뭐, 여기가 제일 예쁜 여성인 것 같다 너는 내 뒤로 돌아고 싶어? 내 앞쪽으로 돌아가고 싶 Ups. 해변의 맥주 대회에 우승하기 위해 딕은 강력한 신경 안정제를 매우 매우 많이 갈아 넣습니다. Like 그리고 약을 넣은 맥주는 손자가 먹습니다. 할아버지 덕에 반듯한 변호사에서 농모을때등 혼자. 영원히 살기 위해 오토바이를 타고 떠나더니 연태가 되어 감옥에 갇힙니다. 손자는 비계 보석금으로 나오게 되고. 감옥에 나오지 얼마나 됐다고. 비근 오늘 밤 마음대로 하게 해준다는 여자의 말을 듣자마자 진승남 콘테스트를 참가합니다. 믿기 어려운 포즈를 취하며 이들은 짐승남 콘테스트에 강렬한 인상을 남겨줍니다. 빅과 제이슨은 클럽으로 향했으나 제이슨과 불량배들이 시비가 붙습니다. 건장한 제이슨이 맞는 것과 다르게 한 손으로 불량배를 제압하며 남자 냄새 풍기며 매력 발사를 하는 72세 할배 딕. i before I use my other arm. Look at this. h e 사디아와 제이슨의 미묘한 기류가 흐를 무렵 딕에게 전화가 와서 달려갑니다. I want you to 프 n o w how much I a p 아버지가 시키는 대로 공부도 하고 직업도 변호사를 하게 된 제이슨. 할아버지의 자유분방한 모습을 보고 여행 중 샤디아를 만나면서 결혼을 취소하고 싶어하죠. 그러나 급한 건 손자의 결혼 취소가 아니라 이게 불타는 열정 같은데요. 그렇게 그들은 샤디아에게 말하기도 전에 이미 거짓말은 들통나 버리고 제이슨 Kelly will wed Meridith Merriam Goldstein at Jericho Temple on Saturday, March 20. I was I was getting married. 제이슨은 샤디아에게 마음도 전달 못한채 비극은 그렇게 결정적으로 원했던 20대와의 잠자리를 갖기도 전에 그들의 짧은 휴가는 끝나고 제이슨의 정략결혼식이 열립니다. Today's celebration is much more than just about the union of two people. It's also about the union of two families. I think I've been listening to Everybody else about what I should be doing with 그러나 제이슨은 결국 결혼을 파혼시키고, 마는데요 그는 아버지가 결정한 삶이 아닌 내마음이 시키는 그 삶을 위해 샤디아를 만나러 갑니다. <레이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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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you have to admit, when we were together, it felt great. What do you want from me, Jason? What <mission> if I come with you? Come. I just broke up with my fiance, lost my job. And I think, You're at sea. It might actually be the best place for me. <nom metros> <học> 결국 마음을 얻는데 성공합니다. 영화 그랜파는 oh 호당 성공만을 위해 앞만 보고 살아가는 꼰대 같은 손자, 제이슨에게 여행을 통해 진정으로 원했던 인생을 찾아주기 위해 펼쳐지는 엉뚱하고 기발한 인생 수업을 그린 작품입니다. 여행 내내 여자들에게 찍적거리는 할아버지와 고지식한 손자가 망가져가는 모습, 대부의 로버트 드니로와 제게프론의 케미가 꽤 볼거리는 영화입니다. 이번 영화는 색트립을 잘라 편집하느라 꽤 애를 많이 먹었는데 영상 제작상 많은 부분이 편집되었으니 힐링타임 및 색드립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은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딕은 파란선처럼 불타올라 또 다른 신혼을 즐기게 됩니다. 가볍게 볼수 있는 로맨틱 코미디. 오늘은 오마이 그랜파를 소개해 드렸습니다.